예빈 씨, 우리 오늘 무슨 날인데 이렇게 다 같이 밴 타고 가나요?
저희 오늘 Memorial Day죠. 그래서 우리 Acts 청년부 전체에서 샌디에고로 놀러 가게 되었습니다.
와.
오늘의 가수.
아, 다들 우리 샌디에고 가는 우리 크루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여기 DJ를 맡은 준표 DJ 퓨즈 스탠다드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샌디에고 가는 길 2시간 길, 길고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 다 같이 좋은 추억을 만들면서 오른쪽에 바다 보이시죠? 바다를 향해 함성 소리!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안녕.
안녕하십니까 빈짱.
안녕하세요.
네 빈짱 오늘 여기 어- 어디예요?
여기는 샌디에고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점심을 먹으러 왔는데요.
아 그렇죠 점심을 먹으러 왔죠.
그쵸?
한번 비춰주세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이 행복한 이 여유와 <laughs> 여유 가득한.
음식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야, 야, 야무지게 먹어야지.
안녕하세요. 이민석 특파원 인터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가, 가볼까요?
네.
어, 우리 교회 이번 주부터 아주 아주 fresh한 새신자가 있다고 하는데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성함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네, 양조셉입니다.
어, 혹시 한국 이름 요셉
아니요, 근혁.
근혁이.
네, 양조.
아, 그 근육이 많이 있으네요.
아니요.
아, 지금 손이 너무 오그라들어가지고 sweet한 커플이 있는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진짜 하는 건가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독일에서 얼마나 사귀었죠? 하나, 둘, 셋!
2월 9일.
2월 9일. 그러면은 지연 누나한테 질문할게요. 우범이 형 생일 하나, 둘, 셋.
3월 12일.
오케이. 맞나요? 맞아요. 그 우범이 형한테 질문할게요. 지연 누나 세- 태어난 시간.
몰라?
시간? 태어난 시간?
몰라? 몰라?
몰라? 시계 시간?
네.
모르죠.
하나, 좀 알죠?
알아요? 알아요? 몇 시?
1시 20분 정도 돼요.
지금 한 진짜.
지원했네.
안녕하세요. 이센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샌디에고 처음으로 왔다는 분이 계신데 누구죠? 샌디에고 첫 인상 어땠어요?
좋아요.
물개 보셨어요?
네.
물개한테 한마디.
씻어라. 네, 지금 여기 앉아있는 민석 형제와 현정 언니가 둘이 완전 베프가 되었다고 하네요. 혹시 두 분의 MBTI는?
아, MBTI가 저희 비슷해가지고 어, 좀 친해졌는데 우리 MBTI는 I, F 입니다.
네. 네, 저희가 지금 길거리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예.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는지?
아, 저 사이먼 킴이라고 합니다.
오, 어, 그럼 사이먼, 사이먼 도미닉.
사이먼 도미닉.
모처럼 휴일에 이렇게 발보아 파크에 왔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예, 기분이 저는 매우 좋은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닮은 꼴로도 많이 닮은 꼴로도 많이 유명하다고 들었는데 어떤 닮은 꼴이 있으신가요?
아, 저 SG 워너비의 김진호 씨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아, 그럼 노래 한 소절 부탁드릴까요?
한 소절이요?
네. 하나, 둘, 셋.
아, 살다가 살다가.
살다가 살다가.
화이팅, 화이팅!
힘 진짜
여자부 팔씨름 최강자전 시작! 목숨 걸자 이혜은 선수 대 한지원 선수. 어 지금 몸을 들었습니다. 몸을 들었어요. 몸 들었어요. 몸 들었어요. 어.
고마워. 유튜브 좀 볼까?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저 어, 최재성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청년부들하고 친해졌잖아요. 누구랑 제일 친해진 것 같아요 오늘?
어, 예빈이랑 제일 친해졌던 것 같아요.
예빈이랑 제일 친해졌어요?
뭐 같은 차도 타고 이러니까.
그러면은 예빈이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볼게요.
어, 예빈아 안녕. 뭐 앞으로도 뭐 좀 더 친하게 지내고 계속 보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 유하, 안녕하세요.
유현정으로 삼행시 할게요.
유,
유재석보다
현, 정,
현정이가 정말 좋은 사람이다.
예.
유튜브 각 아닙니까 이거?
어떠십니까? 좋습니까? 오케이.
네.
상,
상다리가 부러지게
희,
희소성 있는 누나 누나를
누, 나.
나 나나나나나나 와.
자. 자.